머리가 참 기네요, 라푼젤.
정말요? 엠마, 엠마, 아! 너무 아파요.
아파요? 미안해요.
괜찮아요. 다 됐어요?
시간 걸려요, 라푼젤. 머리 말릴게요.
네.
여기 없네. 여기도 없네. 머리 예쁘게 해야 되는데 헤어드라이기가 없네.
진짜요? 머리하는 도구가 아무것도 없다고요?
미안해요. 머리만 묶어드릴 수 있어요.
아, 그것도 아파요. 다 됐어요?
네, 거울 좀 보세요.
오케이. 어? 완전 엉망이에요. 나 이제 어떡해.
정말 미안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니에요, 엠마. 그냥 다른 헤어샵에 가야겠어요. 안녕, 엠마.
저기요, 잠깐 라푼젤! 아, 가버렸잖아. 너무 슬프다.
안녕, 엠마.
안녕, 삼촌.
어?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 엠마? 무슨 일이야?
도구가 없어서 라푼젤 머리를 제대로 못했더니 라푼젤이 그냥 가버려서 슬퍼요.
걱정하지 마, 엠마. 메이크업 테이블을 새로 가져왔어.
와!
봐.
너무 멋져요. 지금 만들어봐도 돼요?
그래, 지금 해보자.
그럼 제가 도울게요.
오케이. 이건 여기에 끼우고, 그리고 이건 여기에 끼우고.
삼촌 여기요.
고마워, 엠마. 짜잔, 다 됐다.
아, 뭔가 이상한데요, 삼촌? 위에 뭐가 있어야 할 것 같은데요?
어, 진짜?
네, 바로 이 부분요.
어, 그러네. 맞아, 엠마. 한번 찾아볼게. 어? 남은 게 없어.
정말요, 삼촌?
윗부분이 빠졌나봐, 엠마.
그럼 이 메이크업 테이블 못 써요, 삼촌?
걱정하지 마, 엠마. 여기서 기다려. 삼촌이 가게에 다시 가볼게.
오케이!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오셨네요. 다른 게 또 필요하세요? 제가 전에 이 메이크업 테이블을 샀었는데 윗부분이 빠져 있더라고요. 확인해 볼게요. 어? 삼촌 말씀이 맞네요. 거울이 빠졌어요. 지금 다 팔렸는데 다른 걸로 바꿔드릴까요? 엠마가 이걸 정말 좋아했는데 슬퍼할 거예요. 엠마가 이걸 원한다면 배달하는 분에게 연락해 볼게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메이크업 테이블 있나요? 좋아요, 팀 삼촌. 지금 바로 오신대요. 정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정말 빨리 오셨네요. 메이크업 테이블 있었나요? 네, 여기 메이크업 테이블, 그리고 여기 메이크업 도구들도 있어요. 분량은 다시 가져갈게요. 고마워요, 팀 삼촌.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
제가 조립할게요. 오케이. 아, 그럼 한번 조립해볼까?
어디 보자. 우와, 존 삼촌은 완전 프로다. 그치? 완성했어요. 확인해보세요. 네. 우와, 정말 멋진데요. 고마워요, 존 삼촌. 얼마예요? 아까 주신 상품 대신 당연히 그냥 드리는 거죠. 제가 잘못된 물건을 팔았으니 이건 선물로 드릴게요. 정말이요, 존 삼촌? 정말 친절하세요. 당연히 그렇게 해야죠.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엠마, 메이크업 테이블 새로 가지고 왔어.
와! 이거 정말 멋있어요. 지금 놀아도 돼요?
물론이지. 메이크업 도구들도 가져왔어.
와, 삼촌, 이제 이거 열어봐요.
오케이, 나도 도와줄게.
오케이. 다 됐어요, 삼촌.
그래, 다 됐다.
이제 머리랑 메이크업도 할 수 있어요. 너무 기뻐요. 라푼젤 오면 좋겠다. 안녕, 라푼젤. 지금 머리하러 올 수 있나요? 지금 온대요, 삼촌.
그럼 재밌게 놀아. 삼촌은 일하러 갈게.
알겠어요. 안녕.
안녕.
안녕, 엠마.
안녕하세요. 아까 오셨을 때 죄송했어요. 이번엔 잘해드릴게요.
이번엔 진짜 예쁘게 해주세요.
네, 좀 전에 화장대도 새로 들어왔고 머리하는 도구들도 많이 있거든요. 보세요.
와우! 화장대가 정말 예쁘네요. 그럼 이제 될까요?
오케이, 라푼젤 이쪽에 앉으세요.
네.
머리를 좀 풀게요, 라푼젤.
네.
헤어 컨디셔너를 바를게요. 쭉쭉 펴드릴게요.
엠마, 내 머리 좀 예쁘게 따줄래요?
알겠어요.
와우! 정말 예쁘네요. 고마워요, 엠마.
별 말씀을요. 이번엔 메이크업 할게요.
다 됐어요. 거울 보세요.
네, 와우! 정말 예쁘네요. 너무 예뻐요.
천만에요, 라푼젤.
우리 비디오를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채널 구독과 알람 버튼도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